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어, 자녀의 유아기 야경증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약 아, 십오 개월부터 수면 문제가 있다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특히 사 세에서 팔 세 사이에는 이러한 야경증이 어, 자주 나타나는 편입니다. 야경증은 아이가 수면 중에 큰 소리를 지르거나 울면서 깨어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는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신경계의 미성숙함이라든지 혹은 심리적인 불안, 스트레스, 피로 등의 복합적인 요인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경증을 가진 아이들 중 대다수가 야경증이나 몽유병을 경험한 가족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경증은 집중력 감소나 기억력 약화, 또 피로와 두통으로 인한 학습장애나 성장 지연 등 다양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경증으로 인한 불안감은 아이의 자신감을, 어, 감소시키고 또, 어, 숙박이 필요한 그 외부의 활동을 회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야경증은 수면의 전반부에, 어, 주로 발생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사실을 잘 기억하지 못하는 반면에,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악몽이라고 하는 것은, 어, 수면의 후반부에 발생하여서 이, 자신이 그런 악몽을 꾸었다는 것을 보통은 기억을 하게 되죠. 이렇게, 어, 둘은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한의원에서는 이러한 야경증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의 경우 정확한, 어, 검사를 위해서, 어, 뇌파 검사라든지 아니면, 어, 다양한 척도 검사나 신경 심리 검사 등을, 어, 시행하고 이에 맞추어 아이에게 가장, 어, 잘 맞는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 아이가 야경증으로 힘들어하고 계시다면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